최근 미 국방부의 대만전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중국이 대만전을 일으키면 상상 밖의 결과가 나오는데 미국군은 결국에는 중국을 물리치나 만신창이가 되며 미군 혼자 이길 수 없다는 결론도 나왔다는데요. 물론 미군은 대만에 지리적으로 정군을 파견할 수는 없기 때문이고 중국 수적 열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미국에서는 대만전 발발 시 이제 일본의 자위대를 무조건 끌고 온다는 발상을 진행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 당황한 대만과 미 국방부 등에서는 한국이 전격 파견되어야 한다는 의견을 내는데요. 그러나 한국은 대만과 미국에 각각 다른 대답을 내놓으면서 이들에게 반응하는 국면입니다. 특히 미 국무부는 기존의 입장과는 다르게 한국이 대만전 참여를 바란다는 취지의 발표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이에 대해 전혀 뜻밖의 의견을 미 CNN 등에 전달했다고 하며 그 답변에서 미국조차도 한국의 답변에 말문이 막히며 한국의 동북아의 위치를 지켜냈다고 하는데요. 미국과 대만이 어떤 상황인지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만, 한국 예비군까지 동원하라. 두 번째, 미국에 보인 뜻밖의 한국 반응.
중국에서는 전쟁 시작 직후 러시아를 크게 응원했는데
그 이유는 대만 보고 이 상황을 보라는 의미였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둘 다 전쟁이 길어봤자 1, 2주 내로 마무리되며 우크라가 항복할 것으로 예상한 것이죠. 그러면서 중국은 우크라이나가 항복하는 것을 보고 거 봐라, 대만도 곧 저렇게 된다고 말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의도는 결국에는 대만 침공을 합리화하려는 속내가 숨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상황이 이렇게 치열해지면서 중국과 대만은 이번 전쟁을 보는 시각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우선 중국의 입장에서는 대만 전쟁에 소요되는 각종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것이라는 계산이 된 것이죠. 중국 인민해방군은 2025년까지 대만 침공을 마무리하고 순식간에 대만을 격퇴할 걸로 봤지만 이것을 이뤄내기 위해서는 훨씬 더 강력한 파워로 대만을 압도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온 것입니다. 또한 대만은 섬이기 때문에 자연 요새를 갖췄으며 공군력도 중국이 압도한다는 보장은 없는 상황입니다. 대만은 F-16V를 준비 중으로 이는 중국의 J-20 스텔스기와 대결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결과 미국 기종인 F-16V가 우세할 걸로 판단되었기 때문에 공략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중국은 순항미사일을 대량 보유해 이것으로 대만을 폭격할 수는 있지만 이 역시 쉽지는 않습니다. 대만도 중국을 향해 미사일을 겨누고 있고 산샤댐 등 중국의 치명적 약점을 향하고 있는 국면이기도 하며 대만의 국가산업 중 TSMC를 비롯한 반도체 사업은 중국이 그대로 흡수하기를 원하는 사업인 것입니다. 중국은 반도체 굴기 속도가 매우 늦으며 계속해서 국가 소속 반도체 업체들의 폐업이 속출하기 때문이죠. 중국이 대만과 평화적 통일을 원하는 이유도 반도체 사업 흡수를 위해서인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대만을 공격하게 되면 미국이 개입한다는 중요한 요소는 이번 전쟁 이후 더 두려움이 되었습니다. 지난 겨울만 해도 중국의 왕이 부장은 러시아와 중국이 손을 잡으면 미국도 이길 수 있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만 막상 이번 전쟁을 보니 러시아가 미국과 붙었더라면 게임조차 되지 않았을 거라는 예상이 지배적으로 나왔고 중국도 대부분의 군 자산을 러시아로부터 공급받았기에 자기들도 러시아 꼴이 난다는 우려가 등장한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은 가장 마지막 전쟁이 1970년대 베트남과 해본 전쟁 외에는 전쟁 경험도 전무했다는 사실입니다. 러시아는 체첸, 우크라이나 등 각종 전선에서 전쟁을 지속해왔으며 타국들도 지원해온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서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 이는 미국의 지원이 매우 큰 역할을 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전략자산은 우크라이나 전역을 스캔했으며 미국의 각종 무기들은 러시아 탱크를 파괴했습니다. 또한 미국은 지금까지 매년 전쟁을 직간접적으로 해오고 있는 그야말로 전쟁 머신이나 다름없습니다. 따라서 중국은 지금까지 미국을 평가절하했다가 자칫 큰 코 다칠 뻔한 국면이 생긴 것입니다. 물론 군사적 차원에서 보자면 중국은 러시아보다 훨씬 많은 물량과 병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만 바이든 대통령이 대만전 발발 시 미국이 무조건 참전한다고 밝혀 근본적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Allies, Australia and the United Kingdom, to launch a new phase of the trilateral security cooperation among our countries.
블룸버그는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중국 지도부가 큰 충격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곧 시진핑 주석의 사면임이 예상되기 때문에 내부 단속에 나서고 있는 흐름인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 대만에서는 오히려 이번 전쟁으로 안심하는 게 아니라 더욱 불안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이나 서방의 경제 제재를 비롯해서 군사력 파워를 느끼고 움츠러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만은 좀 더 기를 피고 있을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대만엔 자주 국방론이 더욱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서방 세력의 파워는 일단 결과론적인 이야기이고 전쟁이 실제 났다는 것에 주목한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도 그랬지만 대만도 실제 21세기에 전쟁이 나겠냐는 낙관론이 지배했습니다. 시진핑 집권 이후 대만을 강하게 위협하기 이전에 대만은 더욱 그러한 가능성을 낮게 봤습니다. 실제 대만은 과거에는 2년 징병제였습니다만 2008년에는 그것을 1년으로 줄였습니다. 그러다가 2018년에 들어 67년 만에 징병제가 완전 소멸되면서 느슨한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원인이라는 이리덴티즘은 대만을 크게 긴장시켰습니다. 이는 상대 국가의 문화, 언어 등 유사성을 주장하며 속국화하는 작업으로 중국과 똑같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진짜 푸틴이 전쟁을 내면서 대만의 완전한 각성이 일어나게 된 배경이 된 것입니다. 지난 2019년 홍콩의 우산혁명이 일어난 계기로 대만의 차이잉원 총통이 재집권한 게 1차 각성이라면 이번 2022년에 우크라이나 침공은 대만에 있어 중국에 대한 2차적인 각성을 꾀한 시점이 된 것이죠. 대만 언론 자유시보에 따르면 대만 행정원장인 수전창은 자기 나라는 자기가 지켜야 된다라면서 미국도 믿을 수 없고 지켜주지 않는다는 말과 함께 자주국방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대만은 과거 서방과 우크라이나가 약속을 했지만 이를 서방이 지키지 않았다고 해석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핵무기를 포기했지만 남은 것은 약해진 국방력과 러시아 침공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바이든이 말로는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하나 상호 방위 조약을 맺지 않은 이상 불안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대만 여론은 다시 징병제를 실시해야 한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높아진 것입니다. 대만 언론 연합보는 대만군이 이미 관련 보고를 올렸고 차이잉원 총통의 최종 결정만 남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대만의 언론은 동북아에서 자신들과 가장 색이 비슷한 주변국의 한국도 거론하고 있는데요. 대만 방송에서는 한국의 군 징병 시스템을 검토 후 대만에도 적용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한 채널에서는 대만이 현재 시범적으로 실시하는 2주간의 동원 훈련을 정식 도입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동북아에서 가장 군 징집 시스템과 예비군 훈련이 활성화된 한국과 적극 협력해야 한다고도 언급합니다. 대만에는 지금까지 2년에 한 번만 동원을 했고 동원 기간도 약 5일 정도였던 것으로 알려졌지만 이것을 매년 2주간 예비군 자원을 동원해서 사격을 비롯한 광범위한 훈련을 해야 한다고 강조한 것이죠. 특히 최근 대만 방송에서는 한국의 육군을 높게 평가하며 각종 시스템 도입을 검토하기도 했는데요. 그들은 한국의 K2 전차와 K9 자주포 등 각종 전차도 소개하는 등 한국을 치켜세우기도 했습니다. 대만은 한국이 자신들과 비슷한 수준의 국가로 평가했지만 국방만큼은 본받아야 한다고 지적하며 느슨한 국방 시스템 체계를 벤치마크하는 데 있어 한국도 중요한 참고 사례가 됨을 밝힌 것입니다. 또한 한 채널에서는 대만만으로는 중국의 역부족이기 때문에 대만 전쟁이 발발할 경우에는 미국에서는 공군이 대만을 도울 것으로 관측했고 육군은 한국이 대만을 돕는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한국은 그런 의사를 밝힌 적도 없습니다만 대만은 한국은 미국을 무조건 따르게 되어 있다면서 전쟁 발발 시 60만의 한국군들이 중국의 상륙작전을 막아준다는 예상을 보이기도 한 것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한국의 자주포는 한국뿐 아닌 유럽과 호주 등에도 수출이 된다고 분석하면서 구체적으로 한국이 가진 무기 체계들은 동북아의 중국 등을 견제하는 데도 효과적이라 밝혔습니다. 또한 한국의 예비군은 자그마치 270여만 명이라며 중국의 군 규모와도 비슷하다는 의견도 냈습니다. 과거 한국을 도왔던 국가들을 상기하면 한국도 대만을 돕는 데 적극 참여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러나 많은 누리꾼들은 종종 대만에서 이러한 혐한 색채가 많았다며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 중국 737 기종이 추락했을 때에도 대만 방송은 아시아나 항공기로 설명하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만 현지의 한국인에 따르면 TVBS는 본래 혐한을 자주 해왔던 방송사라고 지적하며 오히려 그 다음날에 한국의 사과문을 낸 것이 매우 이례적인 것이라고도 의견을 내면서 이는 최근 국제정세가 불안해지면서 한국에도 추후 군사적 도움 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 이러한 혐한 행동은 대만의 큰 실수이기 때문에 모종의 압박이 있지 않았냐는 의견을 내는 것입니다. 실제 최근 우크라이나를 비롯해서 심지어 유럽까지 한국의 군사력을 탐내는 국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국가 위기 때 국방력을 이용해야 할 우선순위 국가로 한국을 언급하는 모습이 등장하는 것이죠. 이는 각종 군사평가 기관 등에서 늘 한국 군사순위를 전세계 5에서 10위권 정도로 평가하고 있는데 그들도 한국이 군사력은 최고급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유사시에 도움을 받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만이 한국 국방 시스템을 좋게 보는 것과 예비군 시스템 등을 모델로 삼고픈 마음까지는 알겠으나 그러한 이면에는 유사시 한국을 이용하고자 하는 다양한 국가들과 다를 게 없다는 의견도 제기되며 한국의 많은 누리꾼들은 대만전 발발 시 한국 군사력을 제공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나오는 것입니다.
한국은 휴전국가이고 중국, 러시아, 북한까지 자칫 별거 아닌 일로 크게 스파크가 튈 수 있으며 한국을 지키기 위한 국방력 강화이지 이것을 남에게 제공하려는 것이 아님이 강조되는 국면입니다. 두 번째, 미국에 보인 뜻밖의 한국 반응. 미국은 지금까지 한국 보고 대만 침공이 일어나면 관여되어야 한다는 의사는 거의 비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미국은 동북아에서 대만 방어에 관한 것은 대부분 일본만 언급을 수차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이러한 발언이 왜 나왔는지 의문이고 대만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등장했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이에 대해 미국 매체에 전혀 뜻밖의 답변을 내놓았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우선 현재 동북아 정세가 여전히 매우 복잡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영향으로 그러한 가능성과 기회를 살피는 중국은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했는데 펠로시 의장 때 대만을 포위하고 무력 시위를 전개한 것은 물론 무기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만을 공습하는 것을 기정사실로 하고 이제 각종 함정을 대량으로 생산한다는 것입니다. 최근 중국 SNS에서는 중국 상하이의 조선소에서 무려 15척의 함정이 동시 건조되고 있다면서 이에 관한 드론 촬영물로 추정되는 사진이 웨이보 등에 급격하게 퍼져나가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중국 네티즌은 이에 관해 중국은 순식간에 수백 척의 함대를 동원할 수 있다라며 힘을 과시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중국 복수의 조선소에서는 중국판 이지스함을 비롯 상륙함 등 도합 수백 척을 목표로 공정을 진행 중인데 관계자들은 한국은 초부가가치 선박에 최근 수주가 집중된 반면 중국은 벌크선이나 컨테이너선 등 중간 사이즈 수주를 휩쓸고 있으며 수주가 많다 보니 이러한 선박을 빠른 시간 안에 건조하는 능력이 생겼고 이제 시진핑 국가주석의 사면인과 그가 대만 수복 의지를 보이자 더욱 함대 건조에 박차를 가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중국은 목표가 설정되면 일단 만들고 보자는 식이기 때문에 성능도 떨어지고 지나치다면서 이러한 것이 중국 해군의 질적 향상과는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은 의문이라는 의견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미 군사연구소 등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심상치 않게 받아들이고 있는 눈치입니다. 미 군사연구 싱크탱크 등에서는 미국의 재래식 자원을 투입 시 약 80%의 전력을 쏟아부어야 대만전에서 승리할 수 있다면서 중국의 해군과 군사력이 전반적으로 크게 성장했다고 평가합니다. 또한 세계 3위권이라는 일본 해군의 군사력보다도 중국이 앞선다는 평가를 이미 수년 전부터 내놓습니다.
Jamming of communication satellites to and GPS satellites to lasers that can
중국과 일본과 영토 분쟁 중인 센카쿠 열도에 중국이 상륙하면 일본은 순식간에 점령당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중국이 최근 해군 팽창을 하는 모습은 미국에 있어 매우 주목해봐야 하는 장면인 것이죠. 따라서 동북아시아의 안보가 어느 때보다 고조되며 대만 방어라인의 설정이 더욱 필수적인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 최근 바이든 대통령은 좀 더 파격적인 대만 발언을 하면서 중국을 크게 놀라게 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만약 중국이 대만을 공격한다면 방어할 것이냐고 물었고, 이에 대해 미국이 대만을 지킨다고 했으며 또한 우크라이나와 달리 미군이 직접 투입되냐고 물어보자 이에 대해서도 미군 병력이 지킨다면서 우크라이나와 차원이 다른 방어에 나설 것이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제 대놓고 미군 병력이 투입된다면서 중국이 애초에 대만을 쉽게 넘보지 못하는 방어막을 치고 있습니다. 미 언론 CNN 등은 대만이 침공되면 미국은 당장 주변 병력을 대만에 배치할 것으로 판단했던 것입니다. 당장 괌은 미국령이니 당연히 관여되며 한국과 일본에 주둔된 병력이 곧바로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앞서 미국은 대만과 가까운 일본 남서부 지방에 자위대를 보급 부대로 활용하고 싶어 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평상시에 대만과 형제 국가라면서 대만의 어려움은 모두 일본이 돕겠다고 자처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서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00만 dose 이상을 대만에 기증하는 등 끈끈한 사이를 보여왔던 것입니다. 차이잉원 대만 총통도 일본의 큰 이슈에 항상 트윗으로 일본을 응원한다는 대외적 목소리를 낸 바 있습니다. 따라서 미 국방부는 당연히 일본에서 보급부대 정도는 자위대를 통해서 지원할 것으로 예상했으며 이에 관련 회의를 하자고 일본에 제안했습니다만 일본 지자체는 이에 관해 회의를 거부해버렸습니다. 일본에서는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으며 자신들은 대만전에 개입되고 싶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본 트윗에서도 수많은 일본인들이 대만전에는 일본이 참가하지 않는다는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강력한 동맹이자 대만과 형제국가라는 일본이 이렇게 나오자 미 국방부는 황당하다는 반응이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다시 중국에서 해군의 걷잡을 수 없는 팽창과 군사를 키우고 있다는 소식에 이제 한국 얘기도 나온 것이죠. 지금까지 다소 예민한 부분이었는데 이를 미국에서 한국 측은 어떠냐는 제스처를 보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K2 전차는 폴란드에도 대거 팔리고 있고 유럽의 나토에서도 인정받는다고 얘기했습니다. 한국 국군이 받을 물량을 양보하더라도 전혀 전선에는 지장이 없을 정도로 물량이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만 군사 채널에서는 한국의 155mm 포탄 등 각종 포탄 재고가 500만 발이 넘을 수 있다면서 최근 우크라이나의 포탄 재고가 지극히 모자란데 이것을 메우고도 남는다는 취지의 감탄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최근 CNN을 비롯한 언론사는 국무부 대변인 네드 프라이스에 직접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한국과 미국의 답변이 다소 차이를 보이며 이에 대해서 다른 해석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26일 현지 시간 국무부 브리핑 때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 한국이 대만 방어를 지원하기를 원하느냐는 질문에 네드 프라이스 대변인은 우리는 한국과 철통 같은 동맹을 맺고 있으며 이 동맹은 인도 태평양에서 공통의 이해관계뿐만 아니라 양국이 공유하는 가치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우리가 대만인을 지지하는 여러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대만인과 가치를 공유하기 때문이며 그것은 우리의 한국 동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라고 설명하며 관련 질문에 답변한 것입니다. 이는 한국이 대만을 포함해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정에서 역할을 하기 바란다는 우회적 표현입니다. 사실상 대만전 발발 시 한국의 은근한 압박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미국의 입장을 확인한 셈인 것입니다.
이번 우크라이나전에서도 미국을 비롯한 서방은 한국이 무기 지원을 해주길 바란다는 취지를 전했습니다. 나토에서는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기 바라냐는 질문에 환영하지만 한국의 결정이라며 역시 한국에 대한 압박을 하기도 했으며 일부 언론에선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한국 무기 리스트를 줬다고도 했습니다. 즉 미국은 한국의 무기를 지원하라고는 안 했지만 우크라이나에 한국 무기 리스트를 주며 압박한 것입니다. 그 이후 우크라이나 대사는 LIG 넥스원과 미팅을 잡는 등 한국의 무기 지원을 강력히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러시아와의 관계나 지정학적 위험에 있기 때문에 피복과 전투식량 등을 지원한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반면 한국 정부는 CNN의 동일한 질문에 대해서 다른 취지의 답변을 전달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역시 중국이 대만을 공격할 경우 미국의 대만 방어를 지원할 것이냐는 질문을 받았는데 한국 정부는 만약 중국이 대만을 공격한다면 북한 역시도 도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면서 대한민국에서는 강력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북한 도발에 대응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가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것은 매우 중요한 점인데 한국이 무턱대고 대만의 병력을 파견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우선 대만의 병력을 보내는 것은 사실상 방어 이상의 중국을 직접 공격하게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북한은 물론이고 러시아까지 관련되어 한국이 역으로 공격을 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방어체계는 비상사태로 진입하게 될 것이고 북한 도발 징후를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북한은 대륙간 탄도미사일까지 발사할 가능성이 있기에 미국도 북한을 주시해야 하는 대상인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최근 러시아는 북한과 매우 관계가 깊어지며 우크라이나전에 투입할 미사일 거래까지 마친 상황입니다. 만약 한국과 북한의 작은 국지전이라도 일어날 경우 러시아가 더욱 골치 아파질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동북아에서는 센카쿠를 지켜야 하는 일본 자위대가 투입될 가능성이 실제 높습니다. 대만전 발발 시 일본은 무조건 센카쿠에 가 있어야 하는데 중국이 속도전으로 인근을 모두 점령할 수 있어 일본 해상 자위대는 유사시 센카쿠와 대만 방어를 동시에 진행할 걸로 판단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에서는 한국의 군사력이 강하다며 꼭 이럴 때만 동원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기하며 미국도 우크라이나 때와 같이 은근히 대만 방어에도 힘을 실어주기를 바라는 모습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자주국방을 위해서 군사력을 키우고 그러다 보니 수출도 자연스럽게 따라온 것이지 다른 누구를 방어할 만한 상황이 아니며 오히려 주변에서 전쟁 상황이 되면 더욱 한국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